인사.
소라 선생님 친구들 반갑습니다. 양양이 소양이입니다.
이주도 이거 반반입니다.
근데 아빠 자는데? 뭐야 이거?
엄마도 들어왔는데?
뭐야, 엄마로 들어왔어? 야, 근데 아빠 계속 자는데?
아빠, 엄마, 우리
뭐야, 여기 어디야?
엄마 우유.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뭐 여기 어디야 여기? 꽃이 있어? 어? 웬 꽃이야? 엄마 시움이야, 시움. 안녕.
아빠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이쪽.
야, 출발 출발.
가면 출발.
아, 탈출게임 오랜만이라서.
오,
잠깐만, 벌써부터 버벅대죠 지금? 됐어.
무서워.
체크포인트 도달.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이거. 응. 어디 갔어?
어, 뭐야?
어떻게 가? 이쪽으로 가? 아, 일로 가네. 사다리 타고. 잠깐만 얘들아, 아빠가 지금 요즘 <laughs> 탈출게임 많이 안 해서.
부. 버텨.
점프. 오, 야, 여기 생각보다 점프가 되게 낫다. 점프.
다다다다다다.
점프.
아빠 근데 아빠 이거 왜 아빠 벌써부터 으시으시해?
흘려 떨어졌는데? 죽은 거 아니야?
안 죽었는데?
그럼 어떻게 올라와?
뭐야?
재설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빠 다시 올라왔어.
어떻게 올라왔어?
그냥 물건 밟고. 아빠 이거 잔인한 게임 아닌데 아빠 이거.
아, 내가 기다릴게 솔지. 뭐 엄마 <laughs> 잘 오네?
건비는?
건비 이미 지나갔어.
야, 장건비 같이 가야지.
체크포인트. 야, 여기 독 있는데?
뭐야 아빠 나 독에 안 닿았는데.
야, 천장에서 독이 떨어져 거기.
가자 가자 아빠.
엄마 버려?
여기 탈출 게임인 것 같은데 아빠.
체크포인트 이쪽에. 야, 이거 쉽지. 아니야, 엄마 쉬움일 텐데?
아빠
건빈아 빨리 와. 아, 아빠 <laughs> 잠깐만. 아니요, 무슨 나 로벅스 결제 시키려고.
엄마 왔다.
엄마 왔어?
응.
아, 바로 뒤에 있었네.
그러면 여기서 나타나는 거 아니야? 나타났어?
가자! 우! 이거 뭐야?
아! 저기 위에 봐봐.
위글씨 학교 갈 준비 됐나요? 비밀 버튼을 찾아 거기로 데려가래. 안녕, 야, 여기 비밀 버튼이 있다는데?
야 아빠 저기 미스터가 있는데?
건비 뭐 안 와봐. 건비 따라가 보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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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버튼 있어, 버튼. 눌렀어. 어디로 가, 어디로? 오!
무지개
아, 체크, 이거 밟어, 얘 밟어, 이거 체크포인트. 건배 밟어, 체크포인트 밟아, 안 밟았어? 밟았어? 너 왜 침대방에서 하냐? 건방지게. 아, 솔리 집중해. 아, 솔리 안녕. <laughs>
절대 안 떨어져. Horse. Horse.
어, 잠깐만, 잠깐만.
Horse.
꼈어, 꼈어.
Horse.
얘들아, 아빠가 지금 관절이 안 좋나 봐.
솔지 horse.
아씨, 엄마보다 뒤에, 엄마보다 뒤인데?
솔지 Horse. 오케이, horse.
어디로 가? 먼저 가봐, 선에서.
솔지 horse.
체크포인트. 어, 다른 친구 있다.
가자. 가.
어.
이런 건 식은 죽.
아, 이거 뭐야, 이 지렁이.
아, 안 간다고. 아빠, 제 아빠 그 애야. 미스터.
미스터 애가?
응. 아, 미스터 내가한테 닿으면 죽어.
엄마 죽었어, 방금.
다시 처음부터 가, 그러면.
오징어 다리같이 생겼네.
오징어.
아!
아, 뭐야.
떨어짐.
왜 죽어, 아빠?
너는 왜 죽었냐? <laughs> 건민이 깼어? 뭐야, 다 죽었어, 이것들? 실력이 없구만.
미스터 이거 칼이야. 미스터 이거 칼인데 엄마? 미스터 엄마 하지마.
엄마 쉬움이야. 야, 내가 꼴찌야, 지금?
응.
체크포인트.
아빠 기다려줘.
어, 기다려줘? 알았어. 건민 아까 앞에 있어?
아, 뭐야, 건민이 앞에 있잖아.
아씨, 뭐야. 식은 죽 먹기지, 이거 뭐.
이건 뭐? 아빠 여기서 건민아, 여기 밑에서 마스터 에그 나타나?
이런 거는 눈 감고도 하는 거지.
여보.
뛰어! 난 건민 따라갈래.
난 이쪽. 엄마 따라가야지.
건민아, 이쪽 아닌 것 같은데? 자기야, 거기 맞아? 얘들아, 아빠 길을 잃었어.
이것들아.
여기 어디니? 여기 어디 화살표.
여기 화살표가 있어, 얘들아. 화살표도 이쪽으로 왔는데?
사각 같은 게 있는데? 아빠 나 사각 같은 걸 얻었어.
아, 여기다 모양을 배치하래. 야, 모양, 그래.
뭐야?
이거 저 동그라미, 네모, 세모를 먹어야 돼.
나 네모 얻었어.
네모 어디 있는데?
네모? 뭐.
그런데 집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응, 맞아.
집 안에 있었어?
어.
응, 죽었고요.
아빠?
보자. 어디 있어? 아빠 세모 얻었어, 세모.
세모 어디서?
세모 죽으면 바로 앞에 있는 집에 있던데?
삼각. 이제 아빠 뭐만 얻으면 돼?
아빠 지금 세모밖에 없어.
난 네모도 얻으면 돼.
야, 정혜선도 몇 개 있어? 건빈이 몇 개 있어?
두 개.
두 개?
나도 두 개.
봐봐.
아빠 지금 세모밖에 없어.
세모 여기 있어?
세모 죽으면은 제일 처음에 나오는 집이 있어. 재설정하면.
세모 여기?
세모 넣어놨고.
세모 안 왔어.
세모 건빈아 죽어. 일단 죽으면은 제일 처음에 집 하나 있거든? 그 안에 있어.
여기?
죽어봐. 일단 한번 죽어봐. 이제 야, 니네 다 죽어. 아빠 여기 있을게. 건빈이도 죽어서 와. 여기 있어. 여기 세모 있어. 그 집. 그 집에 세모 있어.
나 얻었어.
그 집에 세모 있어. 아빠는 동그라미 얻어야 되는데 동그라미 어딨냐?
동그라미?
동그라미랑 얻으면 돼?
어, 네모.
나 올라왔다.
아빠 네모는 얻었거든. 동그라미가 없어.
동그라미.
동그라미?
응. 여긴 네모 있던 곳이고.
여기 나 따라와봐.
응. 동그라미 어딨니?
동그라미 찾습니다.
아, 동그라미 되게 빡센 데 있네?
어디?
야, 여기 말로 표현이 안 되는데?
나 동그라미 찾았다! 그래, 누나 동그라미 찾았어! 아빠, 나 동그라미까지 찾았어.
건빈 여기 아닌데? 건빈아.
여기인데?
건빈 어디 갔어?
여기.
나 다 나왔다!
엄마 몇 개 있어?
아빠, 나 다 찾았어!
건빈아, 엄마 좀 알려줘라. 나를 다 찾았어.
건비이는?
건빈,
건비야, 가자!
엄마 모른대. 엄마 알려줘야지.
엄마 가자, 그냥. 엄마 저번에 우리
자기야, 자기 세모 있어?
아빠, 우리 그러면 먼저 갈게.
엄마 알려주고 가야지, 솔지야. 자기야, 동그라미는 제 꼭대기층에 있어.
3 더하기 4가
자기야, 네모 어디 있어, 네모, 네모 이 집에. 네모 이 집에 있는데? 여기 네모 맞나?
빼기.
아이씨, 그 뭐, 여기 말로 설명할 수가 없네. 니네 다 넘어갔어?
어.
건비, 찾았어? 건비 넘어왔어? 동그라미 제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돼. 막 태엽 지나가서 막. 건비나 어디야? 건비나 어디야?
아빠! 어, 아빠, 나 졸업했어.
깬 거야, 그러면 이제?
응, 아빠, 이제 아빠 자리에 앉아서 문제 풀어.
수업 시간에 5개 했어요. 한 단어 숫자로 대답했어요.
아빠 기다려.
이거 건빈이 어려운데?
내가 할 수 있는데?
건빈이는 알려줘. 건빈아 문제 다 풀었어?
다 맞았어?
어, 니, 야, 니가 어떻게 풀어?
아빠 공비 혼자 다 풀었어.
너 아직 한글도 모르는데. 인간은 어떤 세상에 살고 있을까요?
땅!
지구인데? 아이들 하면은 어른. 이제 나 지금 나 나이가 많은데?
자, 이제 가자.
건빈아 뛰어!
아빠, 근데 아빠 여기는 왜 미스터가 안 나타나?
야, 이거 되게 길다. 언제 끝나는 거야? 아!
아빠, 근데 아빠 왜 악당은 안 나타나, 근데?
글쎄.
안다 어느 게임인데?
엄청, 아, 야, 야. 죽을 뻔, 죽을 뻔. 이쪽이라고? 오케이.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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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포인트 밟고. 야, 야, 이쪽인데, 이쪽, 얘들아, 이쪽?
어디?
이쪽이잖아, 이쪽. 건빈이 어딨어? 건빈아, 기다릴게.
아빠 처음부터 없대.
건빈아, 이쪽이야. 갑! 아, 달려! 살 수 있어! 어!
나도 살 수 있다.
야, 이쪽이야, 이쪽, 얘들아. 이쪽에 화살표 따라가야지.
TV? 어, 뭐야. 나 죽었다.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난 실패작이래. 아빠, 난 실패작이야.
아니야, 기다릴게, 일로 와.
정건미, 너 치사하게 먼저 가냐?
야, 니네 그거 알아? 야, 휴즈펫 주는 게임도 있다?
진짜?
마이 레스토랑에서 손님 10만 명 받으면 휴즈펫 준대. <laughs> 그거 어떻게 받아? 빨리 기다릴게, 연아.
안녕. 아빠, 쟤 또 있는데?
야, 이거 밟아, 체크포인트. 이 밟아야, 체크 밟아야지.
나 밟았다.
아, 지렁이 또 있네.
에이씨. 저놈. 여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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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나가.
아이씨, 오징어가 생겨가지고.
어, 뭐야? 아빠, 나 여기 들어와 버렸어.
아빠도 들어왔어. 어! 드디어 싸우는구만! 미스터 위글이야! 나오라고, 이 자식아. 어, 뭐야. 뭐야, 이건. 다리가 머리 나오는데? 얼마나 무서운지. 어, 뭐야. 얼굴이 띨빵하게 생겼는데? 싸워볼까? 아이고, 야, 이거 겁나 센데? 잠깐만, 이거 봐. 야, 이거 어떻게 싸우는 거야, 이거? 죽었어.
나도야.
죽으면 끝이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은 끝 아니야, 아빠.
끝이야?
뭐야, 아빠 끝났어?
나 여긴데? 얘네 어떻게 된 거야?
나 여기야. 또.
아니, 아빠 죽었다니까. 뭐 기다리고 나는 거 아니고.
아빠 재설정해봐.
재설정. 어.
드디어 싸우는구만, 저거.
이거 깰 수 있나, 이거? 씨. 플리 깨는 거야?
나 못 깼어, 아직. 또 가는 거야. 더, 더.
아, 뭐 친구 초대야, 얼어주고, 씨.
저 오징어 다리!
아니, 떨어졌어.
아빠 깜짝해.
너 튕겼어?
나 아빠 바로 죽었어!
건빈이 이거 깨볼래? 아빠 걸로? 이걸로 깨봐. 쳐울지 말고.
아빠, 나 아빠 깼어!
어. 아빠가 건빈이 들어갈 테니까.
아빠, 나 깼어!
깼어? 이제 건빈이가 아빠 걸로 깨줄 거야.
그러면 누나 깼어! 갈게, 먼저.
어차피 끝이잖아.
아빠 왜 뭐, 그거 또 해?
아니야, 아니야. 건빈이 기다리는 거야. 건빈 잘하고 있어?
응.
지금 건빈이가 끝판 깨고 있는 겁니다. 제가 깨는 게 아니에요.
끝이 아닌데?
더 있다고?
말도 안 돼.
응.
말도 안 돼. 그럼 나 누나 먼저 가 있을게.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줘.
아니야, 누나 먼저 가 있을게.
건빈아? 건빈아? 스마일. 괜찮아?
누나 먼저 가 있을게.
누나 먼저 보내버려. 우리 천천히 가면 되지, 그치? 어차피 카메라는 우리한테 있다고.
아빠 걸로 촬영하는데 뭐.
맞다, 맞다.
어, 뭐? <laughs>
어, 뭐야. 알겠어, 기다릴게, 건빈아.
아, 이상해.
잘 안 돼?
응.
아빠 한번 깨볼까?
나만 깨는 건가? 나만 깨는 건가?
아빠 건빈이 줄게. 이거 아빠 안 해도 돼. 알았어? 그러니까 웃으라고 웃어.
웃어, 스마일!
아빠 준다 했어? 가서 너 진정하고 와. 아, 이게 피가 계속 유지되네.
깼다!
이러면 쉽지. 건빈아 깼어! 빨리 네가 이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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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옆에서.
아싸, 깼다!
건빈아 깨자. 건빈이 끝판 가면 되잖아, 그치? 자, 건빈아 춤추고 있어 지금.
점프.
물리쳤다고. 아, 이게 건빈아 이게 피가 유지되는 거네. 빨리 출발! 출발, 출발! 어, 엄마 있다. 엄마랑 같이 가면 되겠다.
아빠 나 깨서 나갔어.
응.
어, 넌 나가. 알았으니까.
건빈아, 누나 게임 들어와.
응.
뭐 들어가야 건빈 하고 있는데.
건빈이 그거 다 깨면 누나 게임 들어와.
조용히 해, 알았으니까. 건빈 버튼이 있네? 오, 엘리베이터 밑으로 내려간다. 이거 어디야?
아빠 아이패드가 이상해.
자꾸.
어, 다시 들어가. 화살표, 화살표 따라, 화살표. 야, 화살표 따라가지 어디가? 화살표 바닥에.
누나 게임 이따가 들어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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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화살표 이쪽이다, 이쪽. 그치? 그치? 어이? 한 번에?
1등, 내가 1등.
그렇지, 화살표를 따라 가는 거라고. 오, 도망가, 도망가. 여기 뒤에 따라와, 뒤에 따라와! 따라온다고, 뒤에.
누가?
쟤? 쟤 이름 뭐야? 미스터 에그 아니야?
아니, 아빠 제 미스컨에그 여섯 친구야.
미스터 이그 여자친구인데?
건비 깼다!
깼다! 예, 한번 쳐.
이제 누나 게임 들어와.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자, 아빠.
오, 춤추고 있어, 춤추고 있어. 자, 건비 누나까지 들어가. 여기. 만져볼래, 한번? 그 판에서? 엄청 빨라졌어. 오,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제 게임 들어오세요, 이제.
어디까지 가! 잠깐 지금 세레모니 중이라고.
다 팔게.
엄마 깼어? 엄마는 포기했대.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